를 모시겠습니다. 공연 바로 이어 보시겠습니다.
자기 인생을 걸고 싸워왔다는 것 자체가 우리 당의 후보로서 전혀 뭐 손색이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진보당 당원이 없는 곳이 없답니다. 어느 현장에서나 어느 투쟁 현장에서나 어느 지역에서나 단 한 군데 없는데 그게 국회라네요.
저는 지금 제 인생의 황금기를 걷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당원들에게 꼭 승전보를 쏘아 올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진보당 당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주 을에서 국회의원 재선거에 출마하는 진보당의 강성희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칠십이 년생, 나이가 오십이 세고요. 대학 시절에는 학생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도에는 이곳 전주로 내려와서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로 노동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학생운동 정리하고 이제 같이 같은 날 둘이 이제 고속버스 타고 내려왔습니다. <laughs> 현대자동차 전주 비정규직 지회 만들고 한 십 년 정규직 투쟁. 이제 조합원들이 한 전주에는 한 천여 명 되고 현대자동차 전체적으로 보면 한 만 명 가까이 되거든요. 이제 다 정규직 됐잖아요. 근데 이 투쟁 과정에서 늘 항상 최선두에 있었다고 저는 자부해요. 성형이 이제 정규직 되고 한 삼, 사 년 정규직으로 있었나 봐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성형이 이제 결심했던 거는 진짜 어려운 노동자들, 비정규 노동자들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나 봐요. 아이, 그때 가서 후회하더라도 지금 사표 던지고 난 그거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한창 이제 열심히 싸우고 있는 택배 노조로 옮기게 된 거죠. 자신의 인생을 걸고 사람 대접 못 받고 늘 억압받고 탄압받는 이런 이제 비정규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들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걸고 싸워왔다는 것 자체가 우리 당의 후보로서 전혀 뭐 손색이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너무나 이제 자랑스럽기도 하고, 예, 진짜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절망스럽죠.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박근혜 적폐 세력을 전부 다 부활시켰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분노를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민생 문제에 대해서도 전혀 책임지지 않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는 살 수 없다고 하는 분노의 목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민생 문제의 핵심은 당연히 금리입니다. 그래서 진보당은 전북은행의 금리를 낮춰야 한다는 운동을 시작했고 이것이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진보당의 강성희 후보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아, 진보당, 이번에는 진보당으로 밀기로 했다고 하는 시민분들의 얘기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 독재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후보는 오직 진보당 강성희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보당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자력으로 원내 진출하겠다는 우리의 목표를 이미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 전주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는 자력으로 원내 진출하겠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지금 정말 고생이 많거든요. 폭설이 내리는 날 이백 개의 플랜카드를 다느라고 눈 속에 파묻히면서까지
음, 교통이 전부 마비될 만큼 전주의 도로가 아이스링크가 되었다는 날 다 걸고 나서 정말 뿌듯했죠. 그 소식을 접한 당원들도 모두 울컥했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더 마음을 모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진보당 당원이 없는 곳이 없답니다. 어느 현장에서나 어느 투쟁 현장에서나 어느 지역에서나 단 한 군데 없는데 그게 국회라네요. 이번 선거에서 우리는 국회를 접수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 인생의 황금기를 걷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광석 선배님께서는 우리가 부엄짜리가 되자, 그리고 다시 진보당의 부활을 만들어내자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당선을 눈에 앞두고 있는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당원 여러분, 우리는 이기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진보당의 대도약이 이제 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전주로 오십시오. 전주에 오셔서 제가 하는 얘기가 정말 맞는 말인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전국의 당원들에게 꼭 승전보를 쏘아 올리겠습니다. 진보당의 첫 국회의원은 강성희!